기적을 만들어냅니다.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. 조금 전 2시경에 생방송을 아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신미호라는 방송하시는 분도 들어와 계셨습니다. 그 자리에 저 신도가 들어왔습니다. 인터넷 사업을 크게 하는 사람인데 그분이 들어와서 하시는 말씀이, 선생님 지금 막 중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선생님이 그저께 7월 초하룻날 빌어주신 그 건이 해결됐다고 빨리 컨테이너 하나로 물건을 다 보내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의약품이에요. 컨테이너 하나면 돈이 얼마겠어요. 근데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 이제. 그렇다고 너무 고맙다고, 선생님 너무 고맙다고, 기적을 3월에 이어서 또 기적을 만들어냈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. 너무 좋은 소식이에요. 야, 나는 내 자신이 그렇게 그런 무당인지는 난 깜짝깜짝 놀래요. 그저께 기도를 하는데 용이 쫙 올라가더라고. 그때 용이 쫙 날라가. 그디만 그러면서 73 딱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저는 73, 73 21, 21일서부터 30일 걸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. 그게 아니라 7월 3일, 오늘 음력 7월 3일 날 된다는 얘기였어. 그리고 20일, 30일 만에 되는 것도 신기한데 7월 3일 날 이틀 만에 이렇게 기적을 이루어주는 몇십억이 수출 안 되는 게 지금 맥혀있던 게 그냥 되는 거야. 이 사람이 선생님 기도 덕분에 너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. 깜짝 놀란 거예요. 여기 방송하시는 분 중에 신미호라는 분이 있습니다. 그 방에 들어가 한번 물어보세요. 그분이 그 자리에서 깜짝 놀랐으니까. 내가 그분은 그랬거든. 우리 소원자는 3월 달에 2월 말에 너무 힘들어하고 다른 무당한테 몇십억을 줘갖고 저간 사람이 사업을 크게 하던 사람이라서. 근데 내가 그랬어 그분한테. 내가 너 키워주마. 왜냐, 무당은 돈 뜯어먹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잘 되게 빌어주고 그런 다음에 그 사람이 돈을 나한테 주게 만들어야 되거든. 그래서 내가 약속을 했어요 그 사람한테. 너 내 키워주겠다고. 뛰면 딱 크잖아 이렇게. 그리고 지가 좀 뜸했어. 뭐 사실 뭐 지가 그래. 뭐 이거 사실 뭐 너무 좀 사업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돈도 없고 죽겠어요. 그래서 내가 야, 그 돈 얼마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야, 그럼 나라도 가서 빌어줄게. 우선 급하니까 내가 오늘 밤에 가야겠다. 저녁에 방송 여의도에서 끝내자마자 바로 와서 꾸려서 나간 거예요. 왜냐? 초하루 지나면 안 되잖아. 자시 지나면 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얼른 쫓아가서 예단포 가서 기도하고, 그 다음에 자시 되기 전에 또 이제 대부도로 갔어. 대부도 가서 기도하고, 거기서 다시 또 선재도로 넘어갔어. 그러고 이제 3시가 되더라고. 그 세 군데 가서 절을 했어요. 내가 기도를 했어. 용왕님, 서해바다 용왕님, 그 다음에 또 중국에 모시는 분들 몇 분 계시거든. 그분들한테 직방을 얘기했지 내가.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. 해주셔야 돼요.
그것 때문에 그분들이 들어주셨잖아요. 제가 조금 이따 요 뒤에다가 편집해갖고 그걸 만들어서 이걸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우선 기적을 만드는 사람, 대한민국의 당당한 무당 잉걸입니다. 이거는 금강령이라고 하는 겁니다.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한 요령이라고. 이 소리가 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나쁜 기운은 다 죽은 겁니다. 대박! 좋다! 좋다! 역시 기도빨이 맥혔다. 그러니까 그냥 막 번개가 쫙 쳐서 용이 올라가고 용이 막 날아가더라니까. 이제 시작해봐. 이제 시작하자고. 그렇지. 야, 기분 좋네 진짜. 그러니까 그날 말을 하네 번개가 쫙 치는데 밤에 용이 올라가더라니까. 용이. 그 뒤만 좀 있다가 번개가 옆으로 쳐. 용이 막 옆으로 날아가더라고. 근데 황용이야. 더구나 서쪽에서. 그렇구나. 와. 그리고 역시 그래, 그러자. 그래야지. 그걸 좀 모으는 게 또 저거구만. 아, 그래. 기적을 만들어내야지 또 한번. 모으는 게 또. 그래, 해보자. 역시 내가 그랬거든. 키웁시다 그랬어 내가. 그리고 그냥 서해바다 용왕님한테 빌고 막 내가 막 해줘야 된다 그러고, <laughs> 그 다음에 중국의 옥황상제님한테 바로 빌었지 내가. 그리고 저기 뭐야 저기 뭐야 그 저기 관원장하고 제갈공명한테 꾀를 달라 그랬고. 맞아요, 대구왕님. <laughs> 야, 나도 놀랐네. 아니, 내가 귀신 동네 걸어 나왔거든. 아, 그렇지. 그래, 이제 그거 신경 써. 그러면, 그래, 이제 해보자고. 보자. 아, 물량 모으는 거 내가 오늘 가서 이따 기도하고 와야겠다. 선왕한테 가서 팔도에 제일 가운데는 한양에 가서 내가 빌고 와야겠다 이따가. 야, 참 그렇게 안 되던 게 참 이제 내가 기도하자마자 대박 뚫려버린 거 아니야. 기가 막히다. 좋다. 잉걸선생 참 잘한다. 는 선왕이 있어요. 거기 기도빨이 참 좋거든. 거기는 왜냐면 대신에 거기는 일반 기도가 아니라 이런 전국적인 기도 이런 거. 그렇지, 그렇지. 그런 거 해서 보내. 물류비. 그래, 내가 오늘 이따가 그 선왕 가서 빌고 올게. 그렇지. 역시 최고다. 의료계통인데 중국에도 얼마나 까다로워 그게. 이따가 어두워지면 바로 가서, 거기는 이제 늦게 하는 게 아니거든. 그건 어두워지면 바로 어두워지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날 저거 그래서 내가 금요일 가서 거기 가서 막걸리 한 잔 먹고 와야겠다. 막걸리 한 잔, 저걸 뭐야 그 생수 부어놓고 막걸리 한 잔 먹고 와야겠다. 그럼 최고야. 40자 컨테이너 한 대 모아, 그 40자 컨테이너, 12m 컨테이너. 예, 그러면 초도 켰고 기도도 했잖아. 그저께 3년군 기도까지 했어요. 초 키고 100일 기도 저거 100일 초를 또 키고 있고. 저기 초 키고 있잖아. 여기서 여기 중국 바로 옆에 키게 했잖아. 바로 옆에 키게 했잖아. 그러니까요. 이게 제 조그만 전화네요. 저는 복잡하게 안 모시고 이렇게 간단해 보세요.